오늘도 마찬가지로 본부장님께서 선배 시민에 대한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타운의 어떤 핵심적인 그 상황이랄지 해야 될 일들 이런 얘기를 할 거고요. 오늘은 태양광 패널에 관한 이야기를 어르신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시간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빛고을노인건강타운 김용덕 본부장님 강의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예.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십시오. 예. 빛고을 건강타운의 본부장 김용덕인데요. 예, 감기가 좀 걸려서 목소리가 안 좋아서 짧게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근무를 해가면서 그리고 그동안 살아왔으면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일을 했던 적이 꽤 많습니다. 저는 이제 20년 전부터 어르신 자원봉사 활동을 함께 했었던 거고요. 여기 오기 전에는 더불어랑 노인복지관에서 또 한 3년 이렇게 어르신들과 함께 생활해 보면서 우리 어르신들의 삶이 정말 멋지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 마지막 단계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려면 어른이 되면 또 다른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교육이 뭐냐? 노인이 되면 다시 한번 세상에 대한 이치를 깨닫고 세상과 어떻게 소통할 것인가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동안 어렸을 때부터 공부를 쭉 해왔잖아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공부하고 사회에 나와서 이제 일을 해가면서 또 필요한 공부를 해왔는데, 사회에서 일에 필요한 공부를 해오다가 정년을 맞이해서 이제 다시 또 다른 삶의 터전으로 오게 된 거잖아요. 그 또 다른 삶의 터전에 오게 된다면 기존에 배워왔던 공부나 학습을 가지고는 이제 또 다른 삶에 적응하기 힘들다 해서 별도의 교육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복지관에서는 노년 사회화 교육 프로그램으로 여가, 또 생활체육, 또 인문학과 관련되어 있는 활동들을 교육하는 노년 사회화 교육, 이렇게 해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잘 정리하고 마무리할 것인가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동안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고 그 헌신을 통해서 국가가 발전하고 그 발전을 통해서 우리의 후배들이 그래도 나름대로 잘 살아가는 나라를 만들었잖아요. 그렇게 만든 것에 대해서 우리 사회는 어르신들에게 격려하고 어르신들을 위로하고 어르신들에게 칭송하고 칭찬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로 멋진 일을 해냈는데 지금 이 사회에서는 어르신들에게 노인이라는 굴레를 주는 거죠. 물을 좀 갖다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 한 개만 갖다 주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복지관이나 이런 타운에서 우리 어르신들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고 행복하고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생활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봤는데요. 지난달에는 제가 선배 시민의 삶, 최고의 복지는 좋은 친구다, 이런 의제로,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좋은 친구는 최고의 선물이다, 이런 내용으로 이야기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라는 거는 함께 관계하는 거잖아요. 함께 관계한다는 것은 서로에게 거울이 된다는 겁니다. 서로에게 힘이 된다는 거죠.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두 가지 의무가 있다고 그래요. 선물에는 선물을 줘야 할 의무가 있고 선물을 받아야 할 의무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는 최고의 선물인데 그 최고의 선물들이 함께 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 주고받는 게 내가 너한테 줄게, 그러니까 나는 네가 준 거 안 받을래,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세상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것을 줘야 될 의무가 있고 누군가는 그 주는 것을 받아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주었을 때 안 받으면 나중에 나도 너 안 주겠다, 그런 의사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선물은 야, 내가 너한테 선물을 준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그 선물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받고 나는 또 누군가에게 선물을 줘야 되겠다, 이런 선순환 과정이 거쳐져야 세상이 밝고 멋지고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의무를 기억을 해야 우리 삶이 즐겁고 행복해지는 거지. 야, 누구한테는 고운 말을 쓰고 누구는, 제가 감기 걸려서 입이 말려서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원래 강의를 잘하는데, 그래서 이제 주고받는 것은, 야, 주는 것은 주고 싶을 때 주고 받는 것은 받고 싶을 때 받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물에 대한 의미를 명확하게 고민하고 명확하게 정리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빛고을 건강타운의 어르신들은 선물을 좀 주고 줘야 될 의무를 갖고 선물을 받아야 될 의무를 갖고, 아, 선물이라는 게 주고 싶을 때 주고 받고 싶을 때 받는 게 아니고 항상 준비되어서 줘야 될 의무가 있고 항상 준비되어서 받아야 될 의무가 있구나, 이걸 딱 기억하시는 선배 시민의 멋진 삶의 지혜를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많이 복잡해졌다고 그래요. 다양하고 복잡해지고 욕구도 굉장히 많이 분별되어서 이 사람 욕구, 이 사람 욕구 각각 4천만 모든 국민이 4천만 가지의 모든 욕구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 복잡한 세상을 단순하게 한번 나눠봤어요. 여기 세 가지, 살리는 사람, 죽이는 사람, 일하는 사람, 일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돌보는 사람, 돌봄이 필요한 사람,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나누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의 선배 시민은 선물 같은 존재이고, 그 선물들은 늘 살리고 돌보고 일하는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가져가는 것이 필요하겠고, 우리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의 미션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과 일하는 삶과 행복한 삶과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으로서의 그 멋진 선배로서의 삶을 응원하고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여기가 존재하는 겁니다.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의 주인은 누굽니까? 예, 여기에 구성원들입니다. 그리고 이 구성원들의 주인된 삶을 잘 이끌어가고 풍족하게 하기 위해서 국가는 지원을 하는 거죠. 국가가 그 지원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국민의 세금을 받아서 그 세금으로 복지 기금을 만들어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우리 타운의 주인은 누굴까요? 여러분들이시고 국민들이시고 여기를 함께 운영하는 구성원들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부장이 주인이 아니고 시장님이 주인이 아니시고 직원들이 주인이 아니시고 여러분들이 주인이 아닌 것이 아니시고 모두가 주인인 곳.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 사기업이 아니에요. 공공성을 담보로 하고 있는 공공복지의 최고의 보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노인복지가 정말로 멋지고 다른 지역의 자랑으로서 잘 이용되고 잘 운영되는 사례를 저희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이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이 정말로 대한민국 노인복지 1번지가 될까요? 예? 예. 그러려면 여기에 계신 구성원들이 1등이 돼야 됩니다. 뭐에 1등이 돼야 되냐? 말에도 1등, 행동에도 1등, 실천에도 1등, 격에도 1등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좋은 친구 관계를 잘 만들어 가셔야 되고 그 좋은 친구 관계는 선후배 따로 없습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이 따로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함께 동등하게 벗이 되고 친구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다 자기 뜻대로 좋은 일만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 좋은 일이 생기고 안 생기고는 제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공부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 공부가 생활에 필요한 공부, 쓸모가 있는 공부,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공부가 필요하다. 행복은 이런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가 아니라 조사를 해봤어요. 당신은 어떨 때 가장 행복하냐라고 조사를 해보니 가족과 함께 있을 때, 친구와 연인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라는 설문조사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누군가와 함께 뭔가를 같이 하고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수다를 떨 때 가장 행복하다. 그 이야기는 뭐냐? 좋은 친구가 옆에 있을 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 좋은 친구가 뭐냐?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좋은, 가장 멋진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사람의 존재는 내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존재의 가치는 필요한 존재가 되었을 때 가능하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삶의 존재의 가치로서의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게 내가 필요한 존재가 되고 누군가에게 내가 악한 존재가 아닌 선한 존재가 되고 누군가에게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은 존재로서 가치가 있다고 느낀다고 그래요. 그래서 야, 내가 오늘 하루가 우울하고 오늘 하루 짜증나고 오늘 하루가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누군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친구가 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사회에 대한 질문을 좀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빛고을노인건강타운 어르신들은 국가가, 광주광역시가, 내가 어떤 사람으로서 광주가 어떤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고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질문을 마음속에, 대답을 마음속에 갖고 있는 선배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대한민국은 헌법 제1조 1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주공화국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대한민국은 주인이 시민이고 권력이 시민이고 모든 것은 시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헌법에서 하고 있고, 공화국이라는 이야기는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공동운명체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늘 거울 같은 존재로 함께 뭔가를 해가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아서 잘나는 대한민국이 만들 수가 없어요. 나 혼자 잘나게 행동해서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이 잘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헌법의 문항에도 저렇게 나와 있고, 헌법을 굳이 이야기하지 않아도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인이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는 나라다라는 것은 늘 잊지 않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극복해야 될 과제가 여러 가지 있는데 크게 한 세 가지가 있어요. 양극화, 공동체 붕괴, 고령사회. 근데 여기는 빛고을노인 건강타운은 노인들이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우리나라가 지금 2017년도에 14%가 되었고요. 2026년에는 20%가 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령 인구가 2023년에 올해 950만, 곧 1000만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18%, 곧 있으면 여기 언제 볼까요? 46%가 언제인가요? 2026년에서 2070년에 가면 전체 인구의 거의 50%가 65세 이상의 어르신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대한민국은 초고령화 사회에 급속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않아야 될 게 뭐냐? 0세부터 64세까지가, 1세부터 64세까지가 100명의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50명이 있고, 65세부터 100 몇 세까지 어르신들이 50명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이제 사회적 활동과 일하는 사람으로서 돌봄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돌보는 사람으로서 활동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이 건강하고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국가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반증하기 때문에 우리 빛고을노인건강타운 어르신들은 빛고을노인건강타운 잘 나오시고 잘 나오셔서 프로그램도 잘 이용하시지만 친구도 잘 만드시고, 내가 친구를 만드는 것은 의무입니다. 내가 친구와 함께하는 것도 의무죠. 왜? 우리는 서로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건강합니다. 대한민국의 복지에 가장 많은 비용이 차지하는 것이 의료비예요. 의료비. 건강하게 살아계시고 살아계실 때까지 건강하게 살아계시는 게 최고의 일하는 것입니다. 최고로 세금을 아끼는 것입니다. 우리 빛고을노인건강타운 어르신들은 이곳을 잘 나오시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고, 건강하게 함께 친구를 만들어서 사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이러한 사회적으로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로 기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하는 취업자가 고령자 비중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국가에서도 일자리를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일도 만들어 주시지만 지금 은퇴하신 분들은 대부분 재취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재취업이 안 되신 분들은 일자리를 하려고 노력하시고 있고, 일자리가 안 되신 분들은 봉사활동이라도 참여해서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고 벗을 만들고 또 기회가 되면 봉사활동을 통해서 일자리까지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생활하는, 일하는, 돌보는 이런 어르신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취업자가 늘어날수록 비취업자가 줄어드는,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건강하게 천수를 누리다가 가야 되는데 그 천수를 누리는 방법이 뭐냐? 일하는 겁니다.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봉사활동에 나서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고 생활을 하시는 것도 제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의 선배 시민으로서의 자긍심과 자랑을 저는 만들어가고 있고, 대한민국 노인복지의 1번지로서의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의 격을 어르신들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저희 빛고을노인건강타운에 많은 외부 손님들이 찾아오실 거예요. 배우러 오고 견학하러 오고 공감하러 오는데, 우리가 진짜로 멋진 사례를 이야기하려면 어르신들이 멋진 선배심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떤 의견이 필요하시면 의견을 내셔요. 건강한 사회는 국가와 경제와 시민사회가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균형을 이루려면 국가에 대한 의제, 경제에 대한 의제, 시민사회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 주인. 국가는 이렇게 운영돼야 된다. 경제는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시민사회나 노인들은 선배 시민으로서 이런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공론화해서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년에도 저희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의 직원들과 여기 계신 어르신 선배 시민들이 함께 동행하면서 멋진 타운을 일궈가기를 기대하고 바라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